반통일적인 저널리즘, 보도 태도에 대해서 이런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북맹을 강요, 북을 모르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북맹을 넘어서 현북, 악마화까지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로 하여금 통일 공포증을 조장하고 결국은 통일 의지를 꺾게 만드는 것이 이 반통일 언론의 폐해이죠. 이 정치인들은 또 이거를 이용해서 국민을 편가르게 하고 정치인을 자기 검열하게 하고, 이번에 북한 노동당 8차 당대회에서 당 규약이 개정이 됐는데 우리 지금 그 정치권에서는 지금 조용하다는 말씀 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가 뭔가? 그것은 정치인들이 자기 검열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 이러다 보니까 정부의 올바른 대북 정책, 통일 정책을 펼치기 매우 어렵게 만드는 거죠. 결국 이거는 우리 민족의 그 민족 문제를 해결하는데 커다란 저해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통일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 반통일 언론이 우리 국민들에게 강요하는 삼맹구혹이라는 걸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삼맹이라는 것은 세 가지의 무지하고 삼맹에서 각자의 세 가지의 미혹, 9가지 미혹을 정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북맹입니다. 반통일 언론 때문에 북을 모르는 미혹에 빠져 있고요. 대표적인 게 우리가 그 북은 사람이 살 곳이 못 된다라는 인식을 국민들한테 많이 심어줬습니다. 달라진 북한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북에 수백만 대의 핸드폰을 쓰고 있고 고층 아파트가 들어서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죠. 두 번째 미혹은 북의 지도자는 즉흥적이고 잔인하다는 미혹을 심어줬습니다. 그러나 북의 체제는 나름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탱이 되고 있다. 물론 어렵겠죠. 외맹입니다. 그게. 주변국을 모릅니다. 한미동맹은 지고지선의 가치라고 이제 75년 전에 그것도 난리통에 맺은, 우리가 국민소득이 100불도 안 될 때 맺은 그 동맹이 우리가 지금 세계 12, 11위의 경제 대국이 되어 있는 지금까지도 그게 지고지선이라고 믿는, 그것도 한반도의 주변국이 우리의 통일을 도와줄 거라는 그 정말 순진한 생각, 유엔군의 본질을 모른다는 것이 저도 하나의 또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얼마 전에 경기부지사가 도라산 전망대에다가 사무실을 설치하려는데 유엔사가 거부를 했죠. 관공서를 설치하는데 그걸 설치를 못한다는 얘기는 우리 국가의 행정력이 미치지 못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렇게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우리 언론은 대부분 침묵을 하고 있죠. 왜냐? 유엔사의 본질을 기자들이 모르니까 그냥 침묵하고 있는 거예요. 자맹 중에서 일곱 번째 미혹은 우리의 통일 방안을 모른다는 겁니다. 1988년에 이용우 통일원 장관께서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통일 방안인데 그 통일 방안에 의하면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교류 협력을 거쳐서 연합 단계를 거쳐서 의회를 만들어서 통일 헌법을 만들어서 통일을 하자라는 방법이 그 평화적으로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평화적으로 통일을 하자고 하는 것이 우리의 공식적인 정부의 통일 방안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학을 하기까지 하죠. 북과 전쟁하면 진다. 우리가 세계 10위의 경제권, 이거 군사력은 6, 7위권이라는 게 국제 전문적인 기관에서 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북은 뭐 한 15위에서 한 20위 정도의 군사력 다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래도 우리인들은 진다고 해요. 물론 핵이 있기 전까지도 진다고 해요. 재래식 무기만. 이렇게 정말 이 자학에 빠져있는 이 군인들과 이 보수 세력들이, 그게 바로 이 반통일 언론에 순치되어 있는 이 북맹의 하나의 결과죠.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 미혹은 뭐냐면, 반공이 정치적으로 효과가 있다고 믿는 정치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선거 때만 되면 북풍을 이용하려고 하는 세력, 이 북맹을 극복하고 뭐 하는 방법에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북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으려면 북의 언론 매체, 신문이라든가 통신, 홈페이지 봐야 되죠. 근데 이거를 보지 못하게 하는 것, 그 국가보안법입니다. 이 국가보안법 지금 폐지 운동이 벌어지고 있죠. 사실 북한의 신문이나 통신이라는 그 홈페이지를 보는 거는 지금 국가보안법상 불법도 아닙니다. 다 볼 수 있습니다. 삼맹구혹은 바로 극우 언론의 세뇌 결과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맹구혹을 탈피하는 얘기입니다. 민족화해의 기자들은 이 냉전적 사고를 버려라. 북한은 괴뢰가 아닌 별도 국가. 특히 선입관을 갖지 마라. 북에 대해 객관적으로 봐라. 남침할 것이라는 그런 공포를 버려라. 이미 노동당 규약에도 그게 없었지만 저는 사실 경제력이 역전된 80년대, 동구권이 몰락한 90년대 이후 북의 대외정책을 유심히 보면 남침의 의도는 사라지고 북체제 보존의 제1의 대외정책이라는 게 아주 뚜렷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통일의 두려움을 탈피해라. 주변국이 도와줄 것이라는 그런 것도 버려라. 평화적으로 통일을 이룬다는 신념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무엇보다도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이제 자신감을 가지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냉전 언론과 그 반통일 언론을 극복해야 우리 민족 문제의 평화 통일이 가능하다.